여러분, 혹시 매달 나오는 핸드폰 요금 보면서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이렇게 생각한 적 있으세요? 아니면 나 핸드폰 고장났는데 인용 약정 때문에 핸드폰을 바꿀 수도 없는 그런 상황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요, 새 핸드폰 개통하려고 이제 대리점에 갔더니 신용 이력 때문에 개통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세컨폰, 그러니까 업무용 폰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약정으로 하자니 좀 너무 부담되고 이런 상황들이 꽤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핸드폰을 개통할 때 생각보다 많은 제약이 있어요. 신용카드가 내가 없다거나 통신비를 딱 한 번이라도 연체한 적이 있으면 핸드폰 개통이 쉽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선불폰은요, 이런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신용조회도 필요가 없고 가입 시 본인 인증만 가능하면 누구나 쉽게 개통을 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대부분의 경우 통신 품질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월 요금은 훨씬 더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거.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선불폰이 대체 뭔지, 그리고 실제 어떻게 개통을 해야 되는지, 우리 기존 이런 요금제랑 비교해서 어떤 부분이 좋고 어떤 부분이 조금 더 비용을 줄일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모두 다 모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불폰이라는 이 단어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두 가지 단어를 합친 거죠. 선불폰. 말 그대로 선불은요, 우리가 돈을 먼저 낸다는 뜻이고요. 핸드폰은 우리 핸드폰을 말합니다. 그래서 교통카드처럼 미리 돈을 내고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은 후불제라고 해서 한 달 동안 다 쓰고 나서 돈을 내죠. 선불폰은 반대로 핸드폰을 쓰기 전에 미리 돈을 충전한 다음에 그 충전한 만큼 통화나 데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카드도 미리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충전을 하고 사용을 하죠. 이것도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주로 어떤 사람들이 쓰냐? 예를 들어 통신요금이 밀려서 새 핸드폰을 만들기 어렵다거나, 신용카드가 없는 분들, 혹은 한국에 잠깐 머무는 외국인들, 그리고 저처럼 일할 때 세컨폰, 그러니까 두 번째 핸드폰이 필요한 분들, 택배 기사님들이나 배달 기사님들, 영업사원분들이 선불폰을 좀 다양하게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간단하게 유심만 구입을 해서 핸드폰에 끼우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어, 또 다른 장점은요, 바로 요금이 싸다는 겁니다. 이 저도 사실은 이 통신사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가 같이 묶여 있다 보니까 요금제가 상당히 비싸죠. 근데 이 선불폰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데이터를 쓸 수도 있고 통화도 할 수 있고 문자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좀 간단히 비교를 하자면 이 선불폰 요금제 중에 한 달에 삼만 구천육백 원만 내면 십 기가 넘는 데이터를 매달 쓸 수 있는 그런 요금제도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시면 가격이 저렴하다 이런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럼 선불폰은 매달 결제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답은요, 매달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 보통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매달 돈이 빠져나가잖아요. 그런 선불폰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충전을 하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충전을 안 하면 사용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선불폰은요, 핸드폰에 걸려있는 게 아니라 유심에 걸려있어요. 그래서 유심은 우리 핸드폰에 넣는 작은 카드 같은 거죠. 그 카드 안에 전화번호라던가 요금제, 데이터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서 이 선불 유심만 있으면 어떤 핸드폰에 꽂아도 바로 선불폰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A라는 핸드폰에 선불 유심을 꽂았으면 그 핸드폰이 선불폰처럼 작동을 하는 거고, 나중에 B라는 핸드폰으로 옮겨서 꽂았다 그러면 전화번호나 제가 사용하던 데이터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은 그냥 기계일 뿐이고 실제 중요한 정보들은 유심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불 유심을 사용하는 게 핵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편의점에서 구입이 가능하시고, 다만 유심칩이 되게 다양하게 편의점에서 많이 팔거든요. 근데 특정 유심만 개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쪽에서 제가 실제 개통하는 과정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편의점에서요, 케이티망 유심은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씨유 같은 편의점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엘지망 유심은 배달민족 비마트 앱에서 주문을 하거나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또는 지하철 자판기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개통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뭐 매장에 가서 이제 진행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집에서 내 핸드폰으로 가능합니다. 그 전에 먼저 유심을 사야겠죠. 어, 편의점에서 심카드를 직접 구입을 하셔서 내가 갖고 있는 핸드폰에 유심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엔텔레콤 어플을 설치를 해주시는데요. 엔텔레콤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에스케이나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같은 대형 통신사의 망을 빌려서 더 저렴한 요금제에 간편한 가입 시스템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용불량이 있거나 외국인, 통신 연체자 분들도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말씀드렸듯이 계약 기간이 딱히 없기 때문에 쓰다가 언제든 해지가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는요, 엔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설치를 해주세요. 이 어플을 설치해서 요금제 유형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신분증 인증을 다 하신 다음에 회원번호를 입력해줍니다. 회원번호를 다 입력하시고 나서는 번호를 선택하고 신청해 주신 다음에 유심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승인 요청을 하면 끝이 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집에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만 이제 들어서 간단하게 선불폰 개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이 영상 보시고도 잘 이해가 안 된다, 추가 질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메이플통신 채널을 추가해서 상담 요청을 하시면 유심 구입하는 방법부터 개통까지 빠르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카카오 채널을 추가해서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불폰이 무조건 다 좋냐? 약간 불편한 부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선불폰 해놓고 충전 안 하고 오래 안 쓰면 그 번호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불폰을 내가 계속 사용할 거다 하시면 충전하는 날짜를 잘 기억해 놓고 필요한 만큼만 충전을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선불폰은 돈을 먼저 내고 쓰는 방식이고 요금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가입이 간편하다. 유심만 있으면 누구나 두 개, 세 개 핸드폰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 결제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충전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개인정보 측면이라던가 혹은 비용이 과도하게 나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차단을 할 수가 있어서 큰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비상용이나 업무용, 세컨폰, 단기 여행할 때 정말 유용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선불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관련된 사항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